2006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실수 집합이라고 합시다. 자, 그때 L이 바로 선형 변환이라고 할 때 이 임의의 두 점 x, y를 잇는 선분 요거를 바로 RM에 포함되는 선분 또는 점으로 보내는 것을 보이시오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선형 변환이라는 게 뭐냐면 선형 변환은 예를 들어 이렇게 했을 때 각각 찢어질 수 있고 그리고 이 상수는 앞으로 튀어나올 수가 있는 거죠. 사실 이렇게 두 가지를 써줘야 되는데 TATB는 하면 TA 따로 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T 뭐 CA
변환을 하면 바로 C의 TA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건데 저는 이렇게 한 번에 쓴 겁니다. 자, 어쨌든 요거를 보냈을 때 어떻게 되느냐를 물어보고 있죠. 자, 그러면 우리는 좀 편의상 요거를 그냥 A라고 해볼까요? 요거를 A라고 하고 A를 지금 보내야 되니까 LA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LA가 어떻게 되냐 보면 LA는 바로 L에다가 1-T X 플러스 TY를 이렇게 보낸 거죠. 맞죠? TY를 요걸 그대로 제가 여기 A에다가 넣어준 겁니다. 자, 근데 이게 선형사상이니까 어떻게 되겠다? 바로 찢어질 수 있겠다. 그래서 1-t는 상수는 나오고 LX 더하기 그 T하고 LY. 자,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T의 범위는 지금 0부터 1이니까 0을 넣어줘 볼까요? 0을 넣으면 LX만 남고 여기는 날아가죠. 그래서 LX부터 어디까지 가냐 보면 이번에는 1을 넣어볼까요? 제일 마지막 1을 넣어보면 이 부분이 날아가고 바로 여기가 1이 돼서 LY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t는 0부터 1까지 대입을 했을 때 바로 LX부터 LY 이게 시작점이고 이제 종착점이라는 것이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만약에 LX와 LY가 다르게 된다면, 자, 이렇게 다르게 된다면 이것은 있는 선분이 될 거고 LX와 LY가 만약에 같다면 여기랑 여기니까 그냥 한 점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서 우리는 선분 또는 점으로 보내는 것을 바로 보일 수 있겠습니다.